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찾아왔다. 인천 송림동에 본사를 둔 한 회사의 창고 바닥 공사를 시작했다. 지게차를 사용하는 창고 바닥이 울퉁불퉁하여 바닥 공사를 의뢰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다. 바닥면이 심할 경우에는 오늘처럼 프레카로 바닥을 아예 날려버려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얼마 가지 않아 다시 바닥이 깨져버려 지게차 전복사고로 이어지기도 한다. 바닥을 말끔히 털어내면 털어낸 곳에 방수탄탄과 물을 1대1로 희석하여 롤러로 도포해준다. 바닥이 단차가 심할 경우에는 오늘처럼 깊은 곳을 1차로 시공한 후에 2차로 전체 시공을 해주어야 단차 없이 매끈하게 사용할 수 있다. 무기질 방수몰탈은 기본적으로 방수탄탄과 물을 1대1로 희석한 후 레미탈을 80kg 섞어주는데, 오늘처럼 깊은 곳을 메어줄 때에는 레미탈의 비율을 높여서 미장식으로 해주어야 단차를 더 줄이면서 더 높은 강도를 유지할 수 있다. 무기질 방수몰탈 자체로 표면 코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별도의 상도 코팅이 필요 없기도 하기 때문에 시공이 간단하면서 수용성 자재라서 냄새도 없고 기존 바닥이 아스팔트 고무화 방수가 되어 있어서 우레탄, 에폭시 시공이 안되는 경우에는 사용하기에 적합한 방식이므로 요즘 들어 그 사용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흙손을 사용하여 시공할 수도 있고 보다 높은 평활도를 원한다면 물개 사용하여 래끼로 시공할 수도 있다. 양생은 24시간으로 레미탈의 비율에 따라 그 양생 기간이 달라지므로 공사 기간에 맞추어 시공하는 것이 핵심이라 할 수 있다. 오늘 1차 시공이 끝났다.
이제 오늘 작업을 마치고 퇴근을 하는 길입니다. 예, 오늘 정말 더운 하루였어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아까 <laughs> 너무 더워서 물회를 포장해가지고 이제 집에서 저녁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온몸이 <laughs> 소금밭이 됐네요. <laughs> 그럼 내일도 옥상 방수 공사가 있어서 또 일찍 자야 되겠습니다.